자, 이제는 끝판왕 토지거래 허가입니다. 여러분, 거기 토지거래 허가에 대해서는 민법에서도 많이 배웠을 거예요. 자, 첫째 외우십시오. 토지거래 허가는 두 가지 외워야 됩니다. 유소지가. 유소지가. 아까는 계약에 의한 소유권 이전이었죠. 검인이나 어디? 농취증이나. 그런데 토지거래 허가는 완전 다르죠. 유소지가. 유상에 의한. 아까는 유무상 불문하고 전부 그렇게 농취증이나 검인을 받아야 되는데 증여계약도 검인 받아야 되고 다 받아야 돼요. 그런데 토지거래 허가는 유상일 때만 한다는 거야. 허가, 유상, 유상계약일 때. 유소지가 이렇게 오십시오. 유상으로 인한 소유권이나 지상권. 그렇죠? 이상하게 지상권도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돼요. 가등기도 받아야 돼, 이제는. 아까는 가등기 다 안 받았죠? 그래서 외워야 돼. 유소지가. 이렇게 외우고 또 하나 더 해야 돼요. 유소지가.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유소지가는 뭐예요? 반드시 토지거래 허가증을 받아야 되는 거고, 토지거래 허가증 받지 않는 것이 있다고 그랬죠. 진시, 상수포경은 똑같고, 뭐라고? 유신분신, 유신분신. 거기에 유가 있잖아요. 유. 그럼 유상이라고 그냥 외워도 돼요. 여기서는 유는 유상이 아니고 유증이라는 얘기인데, 유상, 유증 이렇게 외워야 돼. 유소지가 유. 그래야 토지거래 허가하고 연결하잖아요. 그러니까 악착같이 막 서로 연결시켜야 돼요. 합격만 하고 다 잊어먹어야 되니까. 유신분신, 진시황이 유신분신, 그 분신 뭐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 뭐라고 그래. 그 토갱 같은 거. 유신분신, 토지거래가 유소지가 유신분신, 유소지가 유신분신, 진시, 상수포경. 그리고 아까 토신국가 그거는 검인이고, 그 다음에 환도, 가분, 협의, 이거는 농취증. 하여튼 끊임없이 해야 돼. 끊임없이, 끊임없이. 네, 자꾸 잊어먹으니까. 그래서 허가는 여러분 이제 민법 지식을 조금 해야 됩니다. 토지거래 허가는 효력 발생 요건이에요. 토지거래 허가를 하지 않고 하게 되면은 하기 전까지는 무효입니다. 유동적 무효 상태에다는 거, 허가 받기 전에는. 그래서 먼저 계약을 하기 전에 허가를 받아야 되고, 허가를 받고 그 다음에 계약서를 쓰고 그렇게 등기 신청을 하고, 이 세 가지를 쭉 연결해야 됩니다. 지금 등기법이니까 허가, 계약, 등기 신청. 이해하셨죠? 그런데 허가를 안 받고 계약서를 썼어요. 그러면 유동적 무효라니까 그 무효란 말이에요. 그래서 허가를 받으면 어떻게 돼? 확정적 무효라고 제가 몇 번 이야기했죠. 이건 민법 지식이에요. 자, 분할. 분할해도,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여기서 얘기는 제가 볼 때 꼼수를 쓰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 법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토지를 분할해요. 자, 봅시다.
허가구역을 지정할 당시 허가 대상 면적을 초과하는 토지는 허가구역 지정 후 허가구역 미만으로 분할하여 거래한도 최초 거래 안에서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150평방미터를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면적이 있습니다. 따로. 그럼 외울 필요는 없고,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가지고 지정 후 그 미만으로 거래해버려. 예를 들면 간단하게죠. 자, 150평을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 그러면 꼼수를 쓰는 사람이 있어요. 이걸 분할해버려. 70평씩 분할, 75평씩을 분할해. 그럴 때도 분할할 때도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된다, 안 받아야 된다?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최초 거래 안에서 최초. 그런 얘기고. 자, 거기에 설명합니다. 또 토지거래 허가를 100평방미터를 초과할 경우 허가 대상인데 면적이 150평방미터인데 70평방미터, 80평방미터 분할했잖아요. 근데 100평방미터를 이게 지금 이제 지문에 나옵니다. 근데 100평방미터 이상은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분할해서 7, 80을 했잖아요. 그런데 70평방미터든 80평방미터든 둘 다 최초 거래 시에는 거래 허가를 받아라는 얘기죠. 꼼수 쓰지 말라는 걸로 나는 판단해요. 그 다음에 허가구역 지정 후에, 지정 후지, 그러니까 당해 토지를 허가 미만으로 공유지분 거래하는 거, 허가 미만으로 공유지분 하는 것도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하여튼 분할하든 그 미만 지분으로 거래하든 이렇게 전부 허가를 받아라. 여기 나왔죠. 또 부분적으로 취득해야 될 때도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또 이거 미리서 얘기하면은 150평방미터인데 예를 들면 100평방미터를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 근데 100평방미터를 예를 들면 150평방미터를 살라고 그러는데 그럼 무조건 토지거래 허가를 안 좋은 거니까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꼼수를 또 쓴단 말이야. 처음에는 70평방미터 사고 나중에는 또 80평방미터 사고, 그럼 둘 다 허가를 안 받겠잖아요. 꼼짝마 이거예요. 그걸 보시라는 얘기야. 제가 실전을 많이 아니까 실전을 이렇게 딱 대비를 하니까 그렇다는 얘기예요. 토지계약을 체결한 후 1년 안에 나머지 토지에 대해서 그렇게 계약을 체결했어요. 1년 안에. 1년입니다. 시험에 이거 나왔습니다. 1년. 그럴 때는 토지 전체로 보겠다. 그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전체에 대해서 허가 대상 여부를 파악을 하겠다. 다음에, 야, 이 토지거래 허가는 진짜 너무 많은데 짧게 하겠습니다. 자, 방금 얘기했죠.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는 거 민법 187조라 있고, 진시, 유신분신, 유신분신, 유신분신 외우십시오. 상수포경. 진시 상수포경은 절대 안 잊어먹을 것 같고, 유신분신, 그 다음에 토신국가 검인이고, 그 다음에 아까 환도 가분 협의 그거 반드시 외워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계약의 시기. 계약은 허가 지정 후에 계약을 체결한 것에는 반드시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돼요. 근데 계약 체결하기에 체결 전에 허가를 받으면 좋겠죠. 그런데 대부분 허가 체결 안 하고 먼저 계약을 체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반드시 지정 후에는, 만약 허가구역 지정이 안 됐다. 그러면 이야기할 만한 얘기인데 시험에 이게 나오니까 허가구역을 지정을 안 했으면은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허가구역 지정 후에 계약을 했을 때 반드시 허가증을 받아야 되고, 허가구역 지정이 해제됐다. 이거 민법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지정이 한 번 해제. 이거는 또 공탁법이나 나중에 민사집행법에 나와요. 한 번 해제는 영원한 해제예요. 허가구역 지정 해제돼 버렸어요. 확정적 유효가 된다는 거예요. 해제되면 끝이에요, 그냥. 그런 얘기고, 이건 또 포괄 승계에 대한 그건데, 그건 또 길어지니까 하고, 또 다른 법률과 관계 나왔는데, 토지거래 허가를 받으면 농취 자격증 필요 없다는 거고, 검인도 필요 없고, 외국인이 토지 취득 허가서도 필요 없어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또 풀어봅시다. 허가받은 사항의 변경. 제일 중요한 거는 똑같아야 된다는 거죠. 허가서와 계약서상에. 자, 1번 허가서, 2번 계약서, 3번 등기신청. 이 순서를 꼭 알아두셔야 되고. 자, 허가 대상인 A, B 두, 자, 이야기합니다. A, B 두 필지에 대해서 허가를 받은 후 A 필지에 대해서 매매 허가. 이거 안 되는 거예요. 허가는 A, B 필지인데 매매 계약은 뭐다? A 필지. 소유권 이전이 안 된다는 거고. 자, A, B 필지에 대해서 거래 허가를 받고, 그 다음에 A, B에 대해서 똑같이 허가증과 계약서는 일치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근데 그 내용대로 계약을 했어. 그가 동그라미 하고, 근데 계약. 그러면 A, B 두 필지에 대해서 허가를 받고 A, B 두 필지에 대해서 계약서를 썼다 그러면 A 필지에 대해서만 소유권 이전 등기는 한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 좀 선생님이 내가 이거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쉽게 설명했어요. 허가서, 계약서, 등기 신청. 순서가 1, 2, 3번이다. 이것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B필지에 대해서 등기 신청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필지에 대해서 등기 신청 먼저 해도 된다. 그러니까 이해만 하면 돼요. 이거는. 어렵잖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검인계약서, 농취증, 토지거래 허가증 이거 머리가 찌근찌근합니다. 진짜. 자, 한번 풀어볼까요?
자, 토지거래하는 두 가지로 외웠죠. 유가 들어갑니다. 유소지가, 유신분신, 유소지가, 유신분신. 하여튼 이것만 외우고 가도 그냥 틀릴 게 없어요. 결과론적으로. 자, 토지거래 허가에 대해서 다음 옳지 않는 건 딱 나왔잖아요. 토지거래 허가를 체결한 후 3년 안에 다시 같은 사람과 나머지 일부를 계약을 체결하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1년 안에 그랬죠. 이거 답이 그냥 이거는 21회 때인데 그냥 점수 하나 주려고 나온 것 같습니다. 진짜 쉽게 나오네, 이거는. 그 일단 토지 전체에 대한 허가를 판단한다. 1년이냐, 2년, 3년이냐. 근데 어려울 수도 있겠네. 이 숫자가 나왔다는 거는. 진명회복 허가 대상이 아니죠. 제가 진명회복에 대해서만 설명하려고 해도 한 시간을 주면 설명할 수 있어요. 진정명의회복이라는 건, 회복에 대한 등기라는 거 왜 안 하냐면은, 좀 더 설명해 드릴까? 이해를 하려면 뭐. 예를 들면 내가 등기를 갖고 있어요. 근데 어떤 놈이 사기를 쳐가지고 내 등기를 가져갔어요. 원인무효잖아요. 그러면 A에 대한 내가 A라고 그러면은 근데 B가 등기를 해갔죠. 그런데 B가 등기를 해간 거는 원인무효이기 때문에 말소를 시켜야 돼요. 근데 그 B 등기를 내버려 두고 말소를 시키지 않고 다시 A에서 B로 넘어갔잖아요. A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 거를 진명 회복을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라 그래요. 어렵게. 그러니까 진명 회복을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뭐하고 똑같다? 말소 등기하고 똑같아요. 물권적 청구권이에요. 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진명 회복 등기는 그때는 토지거래 허가 필요 없죠. 말소 등기하고 같으니까. 그래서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다음에 3번 소유권 이전이나 지상권 설정이나 가등기 그는 아까 토지거래증 첨부해야 된다. 그렇죠. 아까 그랬죠? 유상으로 해라 유소지가 이렇게 외웠잖아요. 유소지가, 유소지가, 유신분신, 유소지가. 하여튼 이거 뭐 저도 지금 하면서 외우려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 헷갈리게 나왔잖아요. 얼마나 헷갈리게 하기 쉽죠. 자, 들어봅시다. 4번. 자, 먼저. 진짜 헷갈리게 해놨네. 등기 신청을 저도 해놔야 되겠네. 자, 등기 신청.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 이후. 등기 신청은 허가구역 지정 이후라 하더라도 계약의 체결일자가 허가구역 지정 이전일 때, 계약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토지거래 계약 허가니까 계약을 허가구역 지정 이전에 했어요. 그러면 허가증 필요 없는 거죠. 그 얘기야. 토지거래 허가증의 첨부를 요하지 않는다. 맞잖아요. 재산분할을 원인으로 하는 경우는 토지거래 허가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하여튼 이것저것 따지면 유신, 분신 있잖아요. 됐죠? 라스트 하나만 풀고 마치겠습니다. 부동산 등기 시 토지거래 계약 허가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거. 야, 옳은 거. 이거는 떨어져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시험 떨어지라고 나온 거. 옳은 거. 옳지 않는 거가 안 돼. 옳은 걸 때 시험의 스킬은 옳은 거에다는 옆에 여러분 볼 때 연필하고 옆에 그 있죠? 동그라미 딱 해야 돼요. 이거. 왜? 읽다 보면 옳지 않는 것만 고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꼭 이거 시험은 반드시 그러게. 근데 이게 또 아까 분할했을 때, 아, 진짜 이 시험은 어렵게 나왔네요. 뭐 거의 틀리라고 나왔네요. 이거는. 그래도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진짜 이거, 아, 울트라 슈퍼 어려웠네. 내가 쳐다보기도 어렵네, 지금. 옳은 거 봅시다. 1번. 마지막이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된 지역의 용도지역이 변경된 경우에는 허가구역 지정 당시 공고 내용 등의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지정 당시 용도지역을 기준으로 허가 대상 면적을 산정한다. 지정 당시가 허가구역 지정 당시가 아니고요. 허가구 용도지역이 변경됐죠. 변경 당시라고 합니다. 변경 당시. 아, 이건 진짜. 그 다음에 도시지역 내에 있는 녹지지역의 경우 면적이 100평방미터를 초과할 경우 허가 대상인데 면적이 150평방미터 갑토지를 을토지 70, 병토지 80으로 분할한 경우 뭐요? 둘 다. 근데 여기서 진짜 이렇게 시험 내면 어떻게, 을토지와 병토지 등 먼저 거래하는 최초 거래 시에만 토지거래 허가를 받고 그 다음 거래부터는 거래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다. 여러분 읽어도요, 이거 한 1시간 줘도 뭐가 틀린지 모를 것 같아요. 이거 답을 줘도 먼저가 틀렸어요. 먼저 최초에다가 우리 항상 최초 거래 허가만 동그라미 치고 외웠거든요. 근데 여기서 먼저 거래하는 최초 거래가 아니고 먼저든 나중이든, 뒤에는 또 나중 거래라고 또 나오잖아요. 허가받을 필요 없다고 나오고. 섞어버린 거죠. 틀리라고.
이거 합격한 사람은 진짜 대단하네요. 3항. 허가 대상 토지를 수인에게 공유지분으로 지분으로 처분했어요. 그럼 허가 대상 미만이라도 최초 이전 등기할 때는 하여튼 분할을 하거나 공유 지분으로 지분으로 하는 것도 분할하는 거죠. 지분으로 하든 분할했을 때는 모두 최초 등기 시에 모두 최초. 그 다음에 허가를 받아야 된다. 꼭 그렇게 외워야 될 것 같아요. 야, 4번 지문 이것도 내가 정말 보세요. 그냥 웃으면서 한번 봅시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된 토지에 대하여 신탁 등기를 한 후 신탁이 종료됐죠. 종료함에 따라 신탁재산 귀속을 원인으로 위탁자 외, 이것도 핵심이에요. 위탁자 외 수익자나 제3자 명의, 수익자나 제3자 명의 동그라미예요. 신탁 종료 동그라미. 저는 이거 절대로 몰랐어요. 근데 신탁이 종료하면은 누구한테 소유권이 귀속이 돼요? 위탁자한테 귀속이 되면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 나왔잖아요. 이걸 어떻게 발견하냐고요. 위탁자 외 수익자나 제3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된다 그러잖아. 그럴 때는 신탁 재산의 귀속이 대가에 의한 것일 때는 토지거래 허가증을 첨부해야 된다 이거죠. 첨부하지 않는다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틀렸다는 거야. 야, 진짜 이거 제가 이렇게 어렵다는 거는요, 진짜 어려운 거예요. 진짜 어려운 거. 다음에 5번. 그러니까 신탁이 종료? 아, 그러면 신탁 종료니까 대가에 의하지 않는 거니까 허가증 필요 없겠네? 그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위탁자한테 가면은 필요 없어요. 여기 또 나왔잖아요. 수익자나 제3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을 때 허가증을 첨부한다. 왜? 그거는 제3자한테 넘어가게 된 거니까 대가에 의한 거다. 소유권 이전에 대한 것이다. 허가증 필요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막 2단, 3단을 꽈놨네요. 5번. 토지거래 허가증의 매매금액과 매매계약서 금액이 서로 다른 것. 자, 여기서 말합니다. 허가증 매매금액. 아까 얘기했죠. 대원칙을 허가, 계약서, 등기 신청 이렇게 외워라 그러잖아요. 허가를 했는데 허가증의 매매금액, 계약서 매매금액이 서로 다른 경우, 딱 이것도 헷갈리잖아요. 서로 다르니까 별도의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된다. 꼭 그럴 것 같아요, 진짜. 근데 금액은 상관없답니다. 금액은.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나도 모릅니다. 그냥 외워야지. 근데 억지로 또 외워야 되니까. 허가증에는 5억, 계약서에는 6억으로 써도 금액은 좀 다를 수 있다. 실제로는 허가증보다는 계약서가 중요하니까. 그렇게 되면 계약서대로 이행을 해야 되겠죠. 억지로 맞추는 거예요, 이거. 또 이렇게 꽤 맞추는 거지. 이거 이해를 못 하겠어요, 이거.
이건 이제 한 서너 번 보면 맞출 수 있으려나. 자, 이렇게 해서 등기 원인에 대한 등기 원인 증서가 뭐예요? 매매계약서. 매매계약서에 도장, 검인계약서 딱 쓰는 검인계약서. 그 다음에 농취증, 토지거래 허가증. 이거에 대한 기출 문제와 기본서를 한번 훑어봤습니다. 정말 중요하고 정말 머리가 지끈지끈한 분야입니다. 지금 등기법 다 그래요. 정말 어려워요. 말도 못하게 어려워요. 어려운 데서만 시험에 나옵니다. 감사합니다.